청정의 기준이 바뀐다. 나노워셔. 나노워셔의 watering은 기계적인 모터 펌프와 압축 분사기를 구성하지 않고 원심력으로 물을 상승시키고 카트리지를 통해 물 분자를 미세 상태로 세절시켜 분사하는 물리학적 기술입니다. 이 기술이 접목된 watering 시스템은 여섯 단계에 걸친 공기 정화 시스템으로 자연적으로 발생한 음이온과 기화 가습 현상으로 외부 먼지까지 정화시킵니다. 에어 홀로 유입된 미세먼지는 비가 내리는 환경과 동일하게 만들어진 레인 홀에서 일 차 정화가 이루어집니다. 레인 홀을 지난 미세먼지는 코안다 이론에 의하여 디스크 수분층으로 빨려 들어가 이 차 정화를 맞이합니다. 이후 미세먼지는 삼 차 정화가 이루어지는 water net로 향하게 됩니다. Water net는 미세 상태로 세절된 물 분자들이 소나기보다 촘촘하고 강력하게 분사되고 있어 아무리 작은 나노급의 먼지라도 씻겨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삼 차 정화 중 스크린에 충돌한 물 분자들은 더 작게 세절되면서 자연 음이온이 생성되고 기화 가습 현상과 함께 추가적인 사 차 살균과 오 차 정화가 이루어집니다. 자연 발생한 음이온과 기화 가습된 물 분자들이 공기 중에 퍼지면서 외부 먼지를 살균하고 공기 중에서 가라앉히며 육 차 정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. 자연이 주는 이로운 효과를 그대로 재현한 watering 시스템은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완벽한 청정 기술입니다.